금요일날 지수가 많이 빠졌죠. HLB가 하한가를 풀지 못했습니다. 점화 들어갔고, 내일 하한가가 풀릴 수도 있고, 아니면 뭐 하루 더 하한가 들어갔다가 화요일날 풀릴 수도 있고, 하여튼 거래량이 초반에 얼마나 많이 붙는지를 좀 확인하며 내일은 하한가 풀리더라도 양봉 마감 가능성 뭐 이런 것들도 예상 한번 해볼 수 있습니다. 어쨌든 장 시작할 때 초반에 거래량이 중요하거든요. 상황 봐가지고 댓글로 좀 남겨드리던가 그렇게 하겠습니다. 어쨌든 빠져봐야 이제 한 번 정도 좀 속임수 패턴으로 한번 밀 수는 있어요. 이제 반등 분명 들어올 거라고 이렇게 보시는 게 맞습니다. 여튼 그냥 넘어갈게요. 내일 관심 종목은 일진테크하고 미스터블루 이렇게 두 종목 보겠습니다. 금요일날은 종목이 둘 다 손절가 나갔죠. 좀 장이 좀 안 좋아서 뭐 좀 아쉽게 됐습니다. 좋은 종목으로 이렇게 두 종목 이렇게 한번 보는 걸로 좀 하겠습니다. 일단 뭐 미중 무역협상도 연기가 된 거죠. 연기가 됐다고 보는 게 맞는 거니까. 자, 시장은 이제 반등할 수 있는 모멘텀을 분명히 가지고 있다 이렇게 보시고, 장 초반에 흔들어주면 이제 들어가는 거죠. 11시 이전에만 보시면 될 것 같고요. 먼저 미스터 블루 4,000원을 기준 잡고 4,000원 근처에서 한번 하는 거고, 4,100원에서 4,150원 사이가 가장 좋습니다. 그리고 4,000원 깨지면은 뭐 반만 줄였다가 3,800원에서 다시 사는 것도 하나의 방법입니다. 그래서 4,100원에서 4,150원. 예, 여기는 아마 매수가 잡히지 않을까 싶은데, 손절가 4,000원을 깨지면 3,990원에다가 뭐 절반 줄이셔도 되고요. 그냥 다 잡고 보셔도 상관없고. 근데 이거는 다 던지기에는 좀 약한 부분은 분명히 있습니다. 4,000원 일단은 슬쩍 속임수로 깰 수 있거든요. 그래서 절반 손절로 잡는 게 사실은 맞아요. 손절가 절반으로 이렇게 이게 맞는 거고요. 그 다음에 이제 3,800원 여기서 다시 재매수 손절가는 네, 이렇게 보시면 됩니다. 그래서 이 장대양봉 너무 커서 그런 거죠. 그래서 4,000원을 전후로 해가지고 반등 모색이 나올 가능성이 굉장히 큽니다. 그래서 오전 11시 전에 기회 준다면 노려보시면 될 것 같고요. 그 다음에 이제 또 한 종목은 일지테크라는 종목인데, 이게 이제 오후장에 투매로 빵빵 떨어진 거죠. 이거는 짧게 손절 잡고 본다 그러면 이제 3,000원 정도 이제 잡고 보시면 되는데, 이렇게 하겠습니다.
갭이 뜨면은 달라붙지 마시고요. 갭이 3% 이상 뜨거나 그러면은 무조건 포기하셔야 됩니다. 3060원, 3150원, 3160원. 네, 손절가는 3,000원 깨지면 2,990원에다가 이것도 전량 손절은 필요 없고 절반 좀 했다가 이게 이제 금요일 저가 2,850원이죠. 여기만 깨지지 않으면 되거든요. 최종 손절을 여기다 좀 잡으시고 3,000원 깨지면은 반만 줄였다가 다시 2,900원에서 다시 재매수 이런 식으로 공략을 하셔도 괜찮습니다. 그래서 어쨌든 대응하기 나름이기 때문에 오전장 이런 식으로 좀 관심 있게 보시고요. 11시 이전에만 하시라는 거. 11시 이전에만 공략 가능. 네. 아마 이제 장이 이제 조금 안정을 찾을 겁니다. 안정을 좀 찾을 거라고 보시면 될 것 같고, 저 같은 경우는 이제 오늘 주말 남북미 정상회담 난리도 아니죠. 그도 뉴스 많이 보셔가지고 아시겠지만, 그리고 2, 3주 내에 실무팀 구성해서 북미 협상 착수하겠다. 내일 경협주가 좀 갭이 많이 뜨겠죠. 그죠? 운이 좋으면 뭐 상도 들어가는 것도 꽤 많이 나오지 않을까 싶은데, 내일은 경협주도 좀 잘 보셔야 됩니다. 조심해야 될 거는 5G 관련주 애들 이런 것들은 매매를 안 하시는 게 좋고요. 내일 장중에 경협주가 물론 갭이 떠서 뭐 장대 뭐 맞을 수도 있겠지만 그럴 가능성보다는 경협주를 잘 보세요. 대장주 찾아가지고 갭 떠서 뭐 점상하면은 할 수 없는 거고요. 갭이 뜬 다음에 위 아래로 쪽으로 뭐 흔들리면은 이건 다시 빨려서 올라가, 밑에 꼬리 달고 올라갈 가능성이 커요. 왜냐면은 2, 3주에 실무팀 구성해서 북미 협상을 착수한다 그랬기 때문에 갭 떴다가 밑으로 이렇게 흔들리면은 그때 경협주를 노리는 것도 하나의 전략입니다. 그래서 종목은 뭐라고 얘기하기는 지금은 힘들어요. 왜냐면 아침에 뚜껑 열어서 대장주를 찾아야 되는 부분이죠. 그래서 대장주 찾으셔가지고 경협주를 갖다가 노리시는 것도 괜찮습니다. 그래서 상황 봐가지고 제가 경협주 한 종목 정도 단기 매매할 수 있는 종목 나오면은 댓글 남겨드리던가 그렇게 하겠습니다. 저희는 이제 금요일날 DMZ 관련주를 검색기로 종목 잡아가지고 잡고 넘어왔는데 수익권 된 상태 잡고 넘어왔는데 주말에 아주 큰 좋은 소식이 나와서 내일 한번 좀 기대 한번 해볼 만합니다. 그리고 경협주가 여튼간에 내일 당장 이렇게 갭이 떠가지고 확 죽거나 그럴 가능성은 저는 낮다고 봅니다. 뭐 판단하기 나름이지만 전 잘 눈여겨보셨다가 단기 매매 접근하시는 것도 좋다 이렇게 보시면 되겠습니다. 오늘은 일단 여기까지만 좀 하겠습니다.